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법사 이것저것 좀 해가지고 스펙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이걸로 전설 스킬 도전을 가겠습니다. 그런데 솔직히 전설 스킬이 아니어도 이것만 나와주면 저는 만족할 수 있거든요. Holy Swift Ancient. 지금 보시면 뽑기로 먹을 수 있는 영수는 다 배웠단 말이에요. 그리고 심지어 지금 중복은 6장 있죠. 이렇게 나와줄 동안 얘는 아직도 안 걸렸습니다. Holy Swift Ancient. 혹시나 지금 벌을 받는 건지 이런 생각도 든다니깐요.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화던 2층에서 Holy Swift Ancient를 먹었어요. 이 계정으로. 투사로 사냥하다가 먹었는데 그거를 그냥 법사가 배웠으면 지금까지 있겠죠. 그런데 다이아에 눈이 멀어서 그걸 팔았단 말이죠. 나는 스킬 합성이나 스킬 뽑기 팩 그걸로 먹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게 어언 1년이 다 돼갑니다. 다른 거는 나오는데 지금 Holy Swift Ancient만 미친듯이 안 나오거든요. 전설 스킬이 뜨면 당연히 좋겠지만 혹시 실패하더라도 이게 꼭 걸렸으면 좋겠습니다. 기회는 딱 한 번인데 제발. 회오리! 뭐야, 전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예? 있긴 있네. 아, Holy Swift Ancient가 없구나. 아, 이거 진짜 너무한다. 실패한 것도 이해하고 안 걸린 것도 이해하는데 지금 파톰 4장 넣었잖아요. 파톰 4장 넣어서 파톰 1장 되니까 와, 이거 기분이 진짜 안 좋다. 아니 뭐 이런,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서 와, 이거 더 모아서 갈라 그랬는데 와, 지금 분노 게이지가 장난이 아니에요. Catalyst 하나씩 갈게요. 하나씩. 왜 이렇게 잘 뜨지? 오, 장난 아닌데요? 금강불개입니다. 왔다, 금강불개 모드. 가끔 이런 날이 있거든요. 미친듯이 뜨는 날. 말 끝나기 무섭게 사면타로 날아가고. 실수했어. 일단 10개에서 11개. 그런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또 잘 뜬 건 아니네요. <laughs> 1에서 2는 50.5%. 절반은 살아남겠죠? 절반은 살아남겠죠? 좋아. 와, 여기가 중요하다. 2에서 3, 35.5% 빠르게. 숨도 쉬지 말고 NC를 속이는 타이밍으로. 아니, 아, 진짜. 아니, 이게, 아, 아, 진짜. 이번에는 수정 그냥 미친 척하고 5까지 다이렉트로 눌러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5는 좀 쫄리니까 4까지로 할까요? 4까지로 합시다. 축사만 돼도 좋으니깐요. 제발! 와! 어머나! 2개! 나이스! 제가 지금 축사 지룡이거든요? 아, 이거 4짜리 2개 뜬 거는 만족을 해야죠. 이건 만족하는 게 맞죠. 카탈은 싹 다 날랐는데, 아, 그래도 축사 활용. 이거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거 마법명중이 플러스 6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6층에서 사냥이 안 되고 있단 말이죠. 6 올랐다고 막 엄청 잘 되고 그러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6 정도 올랐다고 뭐 엄청 잘 되고 그러진 않네요 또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케레니스까지 하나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거 케레니스 하면은 그래도 좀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. 이거 잠시만요. 파우스트? 이거 파우스트 각성까지 미리 해놓을까? 아, 인형이 없네 근데. 제발 한방에 부탁이야. 이런. 잠깐 부캐 들어가서 여기에 인코 167만 개 있거든요. 여기서 케레니스 만들어서 컬렉까지 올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거 파우스트까지 각성 성공했으면 진짜 아름다웠을 텐데. 댐감무시 2%, 이것도 1%, P50 좋구요. MP 회복 1, MP 회복 크죠? 무기막기 2%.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좀 할 게 있는데 증표 싹 다 넣겠습니다. 갖고 있는 거. 이거 넣으면 아, 몸리덕 350개 법사에 좀 더 있을 거예요. 사신의 인장 이거 넣으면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이건 PVP네요. 그리고 화염의 증표. 오, 이거 크네요. 물방이로 오릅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법사로 넘어와서 여기에도 증표가 좀 있습니다. 알비노의 혼령으로 이거 다 넣고 마명일 또 올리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리고 이제 물방 해야죠. 좀 더 하면은 물방 오르고. 그리고 이것도 하겠습니다. 황금 컬렉션. 해적섬에서 먹는 약탈한 황금. 지금 이거 3만 개 있는데 이걸로 물방 1이랑 PV1 덕 이거 올릴게요. 원래는 이거 잘 모아두었다가 나중에 해적셋이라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도 좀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 꼬라지를 봐서는 물의 숨결 10개를 모을 수 있는 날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냥 사용해서 물방 1에 몸리덕 1까지 컬렉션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. 아, 여기는 근거리 원거리는 있는데 왜 마명은 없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은 일단 이거 4개 합성을 딱 누르고 안 치겠죠? 이럴 줄 알았고요. 보상을 받고 설마 컬렉이진 않겠죠? 이실로때 승리의 롯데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딱 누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코를 누르자. 아니야, 눈을 누를까? 아니, 사자 귀를 누릅시다. 썬더! 아, 번개는 진짜 더럽게 안 칩니다. 금불. 오늘 그래도 법사 좀 어떻게 하려고 좀 야심차게 준비했거든요. 그런데 예상이랑 너무 빗나갔어. 일단 전설 스킬 도전해서 전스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홀리 스위프트 에이션트 나와서 스킬 하나 먹고 시작하는 줄 알았고, 그리고 카탈은 20개로 적어도 4까지는 띄울 줄 알았어요. 3에서 그렇게 싹 날라갈 줄 몰랐습니다. 저는 여기 지금 3카탈 쓰고 있기 때문에 4였으면 만족을 했거든요. 그런데 4가 안 뜬 게 너무너무 충격이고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준비가 좀 부족했어요. 케레니스. 이거는 제가 준비가 부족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적어도 이거 발키리 에이르 있었으면 명중도 올라갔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, 얘 각성까지 끝내놨으면 마명까지 올라가는 그거였단 말이죠. 아, 그리고 여기 이실로테가 안 나와서 이실로테도 2개 있었으면 엄청 올라갔는데, 그래서 뭔가 이거 케레니스 만든 게 조금 분이 안 풀린다고 해야 될까? 한 번에 이것까지 다 올라갈 때 그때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또 너무 성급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제 성격이 원래 좀 그렇다 보니까 다시 천천히 모아서 스펙업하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